이제 이렇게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자, 이제 상황이 끝나버린 건가? 이제 상황 끝난 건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 제가 보기에는 그 4막짜리 게임이라면 이제 1막이 끝났다라는 생각입니다. 원래 체포까지가 1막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었는데, 계엄령을 발동했고 탄핵소추가 이루어졌고 헌법재판소, 헌법재판관이 임명되고 수사권 가지고 분란이 있었고 결국 체포가 이루어지는 이 과정까지가 1단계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1단계고 이제 2단계입니다. 2단계는 체포가 이루어지고 나서부터 이제는 사법과 정치가 분리되는 단계가 저는 2단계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단계입니다. 오늘부터는 탄핵 심판과 내란죄 수사 및 재판, 이거는 이제 법률적 과정으로서 사법적 과정으로서 진행이 되는 거고요. 이재명 재판도 물론 진행되지만, 그 다음에 정치적 게임은 완전히 다른 틀에서 또 진행됩니다. 정치적 게임은 완전히 다른 축에서 진행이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게 윤석열 대통령이 다시 돌아올 수 있다라는 그림을 가지고 가는 게임이 아니라 다시 돌아오기는 쉽지 않겠다라고 여야가 다 전제를 하고 가는 게임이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정치 게임이 그렇습니다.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그러니까 탄핵은 무효다. 그리고 계엄령은 정당했다. 그리고 뭐죠? 부정선거였다. 뭐 이런 발언들은 이제 와서는 사실은 다시 돌아갈 수 없는 옛 이야기가 된 겁니다. 그 단계는, 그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단계는 끝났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물론 아직 재판이 끝난 것도 아니고 탄핵 심판이 끝난 것도 아닙니다만, 정치판의 룰대로 하자면 상징적으로는 이미 죽었습니다. 상징적으로는 왕의 목이 이미 쳐진 겁니다. Cut the head of the king이라고 그러는데요. 왕의 목을 치기. 왕의 목을 실제로 내려치는 것과 상관없이 체포가 됨으로써 화면을 통해서, 텔레비전을 통해서 이미지로는 이미 윤석열 대통령은 퇴위가 돼버린 겁니다. 이게 정치판의 생리입니다. 상징적으로는 이미 윤석열 대통령의 퇴위가 돼버린 겁니다. 그리고 이 상황에서는 새로운 차원의 정치 전쟁이 시작됩니다. 됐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너무 제가 성급하게 말하는 건가라는 생각도 들기는 합니다. 사실은 탄핵 심판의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예단하기는 힘들어요. 그건 뭐 저 인정합니다. 탄핵 심판이 기각이 될 가능성 저 충분히 높이 있다고 생각하면서 사실 과연 내란죄가 성립하나? 저는 내란죄 성립 쉽지 않다고 생각하는 편이거든요. 계엄령을 선포한 건 정말 용서받기 힘든 실책이지만, 근데 계엄령을 선포한 게 과연 내란 행위인가? 그 부분에 대해서 다퉈볼 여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설사 내란 행위에 비슷한 거라고 하더라도 이게 폭동에 준할 정도의 폭력으로 강압을 했던가? 이 부분도 다퉈볼 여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기사에 보도된 것들이 다 팩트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팩트를 하나하나씩 다 다퉈봐야 될 건데, 그러다 보면 유튜브에 나와가지고 김병주 유튜브에서 했던 발언들이 다 진실일 리는 없잖아요. 이런 것들을 다 꼼꼼하게 따져봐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수사와 재판이 어떻게 될지, 그리고 탄핵 심판이 어떻게 될지는 섣불리 예단하는 건 아직 시작도 안 한 거니까 아직은 이르다고 생각합니다만, 정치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사법 이야기를 일단 제껴놓고 정치적으로는 그 다음 단계로 오늘부터 접어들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가기 전에 국회의원들, 자당의 국회의원들을 만나가지고 정권 재창출을 당부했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이 말씀이 무슨 뜻일까요? 본인도 본인의 정치적 위상이 상징적으로 오늘이 소멸하는 날이다라는 걸 본인도 직감하고 계신 거예요. 아니, 재판이 끝났다는 말이 아니라니까요. 정치적 위상이 오늘로써 소멸하는 날이다라는 것을 어느 정도 최소한 탄핵 심판과 재판이 끝나기 전까지는, 재판이 끝나서 금의환양을 물론 할 수는 있습니다만 당분간은 본인의 정치적 위상은 돌아올 가능성은 없다라는 걸 본인도 인정을 한 것 같습니다. 예, 그 말씀이 사실이 아닐 수도 있겠습니다. 그 아님. 아무튼 저는 뭐 그런 말씀 하실 수도 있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은 받아들일 수 없을 수도 있어요. 어떤 분들은. 근데 게임의 법칙은 냉정합니다. 지금부터 정치판에서 벌어지는 투쟁은 뭘까요? 여당이 남은 힘을 긁어 모아서 여당에서 다음 정권을 창출하기 위한 에너지를 다시 만들어낼 수 있는가? 중도층에게 호소하고 자당 지지층을 결집할 수 있는가? 야당은 이재명 말고 다른 플랜, 다른 계획을 낼 수 있을까? 이런 두 가지 것들이 되게 중요한 게임이 될 겁니다. 그 게임을 지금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아, 그래요. 예. 저기 화수분님한테 이랑 그 뭐 여러 가지 말씀을 하시는데 이 과정에서 제일 중요한 게 여론입니다. 오늘도 그래서 제가 여론 지지도를 봤는데 지금 일부 보수층이나 여당 지지층의 뭐 여론 결과가 과표집이라는 말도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과는 결과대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저는 지금까지 여론조사 저도 수천 개를 본 것 같은데 일단은 숫자는 숫자대로 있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현재 여당 지지층이 확실하게 결집해 있습니다. 이거 그대로입니다. 진실입니다. 이 엄청나게 결집한 여당의 지지층은 대통령에게도 큰 힘이 될 것이고 여당이 정권을 재창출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생각을 갖게 하기에 충분한 숫자입니다. 근데 이제 여당이 이렇게 결집되어 있는 지지를 오남용해버리면, 이 기회를 날려버리면 곤란합니다. 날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당 입장에서는. 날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부분들 여당이 잘 고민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한 가지는 제가 확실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당이 이렇게 결집된 지지를 날리지 않으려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충성과 지지를 표명함과 동시에, 그걸 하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것과 동시에 대안과 미래 그리고 중도를 향한 메시지, 이것들을 같이 내보낼 수 있어야 합니다. 대안과 미래, 중도를 향한 메시지를 같이 내보낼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런 것들을 내보내지 못하면 중도를 끌어들이지 못합니다. 이거는 이제 민주당에도 해당되는데요. 민주당은 이재명을 포기할 수 있어야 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재명을 포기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재명을 포기를 못할 거라고 제가 말을 했잖아요. 이재명을 포기할 수 있어야 되는데 과연 이재명을 포기할 계기가 올까요? <laughs> 저기 저 사진 보십시오. 오늘 이재명 대표가 윤석열 체포 안타까운 일, 이제 민생과 경제에 집중해야 라고 하는 멘트가 신문에 보도가 됐죠. 저 멘트에 진실이 실려 있어 보이십니까? 대한민국 국민 거의 99%는 저 말 입 발린 소리라고 생각할걸요? 이재명이 무슨 말을 해도 다 이제 우습게 봐버리잖아요. 모든 국민들이 저거 저거 저 사악한 종자, 저것도 입 발린 소리 하고 있구나, 다 그런 생각할 겁니다. 이재명 본인도 그거 알면서 말하는 걸 거예요. 이재명이 무슨 말을 해도 믿어주지 않습니다. 언제부터 이재명이 민생과 경제를 집중했습니까?
그래서 이재명은 저런 말을 하면 남들이 믿어준다고 생각하는 모양인데 이재명 저런 멘트 해봐야 안 통하는 지경이 와버렸어요. 그래서 저런 멘트 하나만 한데 아무튼 저런 멘트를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다 하면서 이제 민생과 경제에 집중하자고 하는데 이게 저게 일종의 대권 행보죠. 저렇게 본인은 저걸 대권 행보라고 말하지만 다수 대중은 우습게 볼 겁니다. 개딸만 아이고 교주님 하겠죠. 근데 이제 저 이재명을 남아야님 맞습니다. 지역화폐 추경을 또 주장을 했는데 지역화폐라는데 사실은 정확하게 말하면 지역상품권이죠. 정확하게 말하면. 지역상품권인데 이게 작은 한 지역으로 보면 예를 들면 성남시, 광주시로 보면 혹은 뭐 구례군이라고 칩시다. 거기서 지역상품권을 1년에 얼마를 하고 10% 정도를 정부에서 돈을 지원해 주게 되면 지역경제에 조그마한 효과는 있을 수 있겠죠. 그렇죠? 그런데 이거 국가 전체로 놓고 봅시다. 국가 전체의 200 몇십 개의 지자체에 똑같이 10%씩 지역상품권에, 그러니까 상품 구매 가격의 10%를 다 지원을 하게 됐을 때 그럼 소비 진작 효과가 나타납니까? 그런가요? 정말? 그렇게 해가지고 1조 5천억을 쓰면 소비 진작 효과가 나타납니까? 저는 안 믿어지는데요. 한 지역만 놓고 보면 모르지만 국가 전체를 통할하는 입장에서 보면 지역 상품권이라는 게 그냥 현금으로 그만큼 나눠주는 거하고 똑같잖아요. 국가 전체로 보면 말하는 겁니다. 특정 지자체가 아니라. 그러니까 국가 전체로 보면 경제 유발 효과가 없어요, 하나도. 아니 이거 되게 쉬운 산수 아닌가요? 되게 쉬운 산수인데 이걸 왜 이게 지금 몇 조를 거기다가 쓰려고 하죠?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이런 거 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100번 양보해가지고 이게 정말 급했으면 작년에 정부 예산에 태웠어야죠. 왜 이제 와서 추경을 하자고 그럽니까? 웃기는 사람이죠. 그 이재명 대표 <laughs> 또 이재명 대표 사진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사진 지우고 싶었는데 정혜승님 죄송합니다. 진실의 시간이에요. 그 고등법원에서 그 6-2 재판부죠. 이재명의 선거법 2심을 담당하는 거기서 이제 3월 12일까지 거기에다가는 사건을 배당하지 않습니다. 3월 12일까지 집중 심리를 통해서 이재명 재판에 집중하겠다라는 의지를 밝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될까요? 1월 23일 날 첫 공판이고 그때부터는 일주일에 두 번이건 심하면 세 번이건 해가지고 최대한 빨리 2월 안에 거의 모든 공판을 마무리 짓고 3월 초에는 판결을 내리려고 하지 싶습니다. 아무리 늦어도 탄핵 심판이 종료되기 전에는 아마 반드시 이재명의 2심 결과가 먼저 나오지 싶습니다. 근데 이제 안타까운 건 아직까지도 그 위증교사 재판 같은 경우는 아직 그 단계가 아닌 것 같아요. 위증교사 같은 경우 지금 어떻게 돼 있죠? 위증교사가 서울고법 형사 3부인데 여기서는 아직 배당 중지를 신청하지 않았어요. 여기는 이제 2월 법관 정기 인사가 될 때 재판부가 바뀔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본격적인 위증교사 심리는 2월 달이 돼야 시작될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2, 3, 4 빨라야 한 5월 정도가 돼야 위증교사는 나오겠네요. 위증교사는 4월 내지 5월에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선거법은 아마 늦어도 3월에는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되면 3월에 2심이 나오게 되면 사실은 분위기가 또 한번 바뀌게 될 겁니다. 민주당이 그때까지 계속 이재명을 밀고 가는지는 한번 봅시다. <laughs> 이렇게 생각합니다. 전체적으로는 지금 판이 급격하게 대선판으로, 대선 후보들의 판으로 바뀔 거라고 예상하는 사람들이 많던데, 그 대선판이라는 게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이 사람 저 사람의 공약과 하마평으로 가는 대선판은 아닐 거예요. 약간 다른 종류의 대선 후보들의 경합하는 판이 될 겁니다. 어떤 식이 이루어질 거냐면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여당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과 재판에 대한 스탠스가 매우 중요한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그러니까 후보들은, 대통령 후보가 되고 싶은 사람들은 자신의 메시지 플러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스탠스, 이게 이제 전통적 지지층에 대한 스탠스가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을 두 개를 적절하게 잘 조화해서 지지층들에게 어필을 해야 하는 게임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대선 후보 경선전에서는 내 정책은 이거니까 나를 찍어주세요를 하는 게임이잖아요. 이게 이제 우리가 아는 전통적인 의미의 대선 후보 경선전인데 지금 1월, 2월, 3월, 4월에 진행될 경선전은 그런 게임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제일 중요한 정무적인 판단은 본인의 공약이나 미래의 청사진이 아니고 대통령과 재판 그리고 미래를 적절하게 얼버무리는 정치적인 메시지가 매우 중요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 더 유리한 게임이 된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제 말이 무슨 말인지는 여러분들 금방 아마 몇 주일만 지나보시면 알 거예요. 여당 정치인들이 어떤 메시지를 던지는지. 이런 메시지가 되게 어려운 메시지입니다. 어려운 메시지인데 이게 강물 속에 잠겨 있지도 않으면서 강물 위로 뜨지도 않으면서 딱 그 잠기지도 않고 뜨지도 않을 정도의 딱 수면에서 진행하는 그런 되게 되게 오묘한 정치술을 발휘해야 합니다. 이런 것들을 여당 정치인들이 과연 이런 걸 해낼 수 있는 정치인들이 얼마나 나오는지 봅시다. 과도하게 한쪽으로 기울면 공중으로 붕 떠버리거나 바닥으로 가라앉을 수도 있습니다. 민주당 이야기를 해보자면 민주당은 이재명을 포기하는 게임입니다. 이재명을 포기하는 게임인데요. 민주당 이재명을 포기하는 게임인데 이걸 과연 2월달 안에 민주당이 이재명을 포기할 수 있는가? 포기하려면 대안이 나와야 되거든요. 민주당이 지금부터 그러면 대안을 준비하거나 이재명이 동의하건 동의하지 않건 대안들이 알아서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제가 보기에는 지금 민주당 안에서 스스로 대안이 되겠다라고 준비하고 있는 사람 중에 눈에 띄는 사람은 김동연 지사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예, 두동님. 이재명을 포기하면 434억만 물어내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재명을 포기 못하면 900억을 물어내야 되는 <laughs> 상황이 생깁니다. 434억은요, 지금 당사 안 팔아도 아마 낼 수 있는 돈이 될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재명한테 구상권 청구하죠, 뭐. 민주당 그렇게 할 겁니다. 근데 민주당 안에서 왜 900억이냐면 다음 대통령 선거, 이번 대통령 선거가 새로 생긴다면 거기 경선전에 또 나갈 수도 있는데 그 또 나가가지고 뛰고 있는 도중에 유죄가 나버리면 대통령 후보 자격이 또 박탈돼 버리거든요. 그럼 두 번의 선거의 비용을 다 내야 되니까 그런 거죠. 두 번의 선거의 비용을 다 토해내야 되는 상황이 생깁니다. 그러면 이제 민주당은 꼼짝없이 당사도 팔아야 됩니다. 그 일주일 전에 장덕천 변호사, 장덕천 전 부천시장님이 이 자리에 오셔가지고 이런 말씀을 하셨죠. 이재명이 경기도지사 경선 과정에서 허위사실 공표 가지고 그때 그 재판 때 최후 진술로 한 이야기가 그거였다고 그랬잖아요. 재판장님, 저 신용불량자 되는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했다고 그러잖아요. 최후 진술로. 진짜 이 정치인답지 않은 진술인데 이번에는 이재명이 이 본인이 신용불량자 되는 문제가 아니라 당이 신용불량 당이 되는 수도 있습니다. 신용불량 당이 아니라 당이 공중분해 되겠죠.
그런 일이 생길 수 있어서 이재명과 과감히 찢어질 결심을 해야 될 건데 못할 것 같다. 여기까지가 제가 보고 있는 거고, 그럴 경우라면 그 안에서의 갈라짐, 민주당 내부에서의 갈라짐이 준비되어 있어야 하고 민주당 바깥에서의 후보도 준비되어 있어야 할 것이다 라는 게 제가 일관되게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당 측 이야기와 야당 측을 이야기를 한 겁니다. 여당 측에서는 공중으로 붕 뜨지도 않고 물 안으로 잠기지도 않으면서 물의 표면에 있으면서 고도의 정무적인 감각으로 발언을 해나가는 사람이 후보가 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하는 거고, 민주당은 이재명을 어느 시점에 과감하게 폐기할 수 있는가 아니면 끝까지 폐기 못할 것인가가 첫 번째로 중요하고, 폐기가 되건 안 되건 제2, 제3의 대안들이 준비되어 있어야 할 것이다 하고, 만약에 마지막까지 폐기를 못해가지고 이재명이 옥중 출마라도 하게 하는 순간이 오면 제가 보기에는 국민의힘 후보가 결격 사유가 좀 있는 후보가 나오더라도 국민의힘 후보가 당선될 가능성이 훨씬 높다고 생각합니다. 세상에 어느 나라가 옥중 출마하는 후보를 대통령을 만들겠습니까? 그럴 가능성이 근데 지금으로서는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혹은 옥중 출마는 아니라도 2심까지 유죄가 나와 있는 상황에서 3심 재판하는 와중에 대통령 후보로 민주당 후보로 와 있는 경우, 그 경우에도 국민의힘 후보가 이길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다고 생각합니다. 후보를 잘 내기만 하면. 이게 이제 제가 보고 있는 판입니다. 그리고 이게 오늘 1월 15일부터 벌어지는, 앞으로 몇 달 동안 벌어질 게임은 이 다음의 정치판을 누가 어떤 방식으로 주도할 것인가라는 이야기가 된다. 이게 정치 이야기만 한 겁니다. 재판 이야기는 뺐습니다. 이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여당 측에서 주도를 하고 싶은 사람이 해야 될 일, 가장 중요한 것과 야당 측에서 주도를 하고 후보가 되고 싶은 사람들이 해야 될 일, 후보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해야 될 일 두 개를 갈라서 본 겁니다. 저는 민주당 바깥에서, 특히 야당의 판을 보면 민주당 바깥에서 후보가 준비되어야 될 필요성이 반드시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느 시점에서는 결국은 이재명 옹위층과 옥중 출마라도 불사하겠다라는 이재명 옹위층과 그건 아니지 않니라고 하는 사람들이 갈라설 수밖에 없는 시점이 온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시점이 오게 됐을 때는 완전히 새로운 국면이 올 수도 있습니다. 3파전이 될 수도 있죠. 4파전이 될 수도 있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오늘부터 시작된 제2막의 전말입니다.
김문수 후보가 소구력이 있을까요? 제가 보기에는 전통적 지지층에게는 김문수 후보의 소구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김문수 후보는 공중에 가라앉을 가능성이 더 크죠. 전통적 지지층에 매몰된 나머지 확장성이 부족하다. 중도층으로 파고들기에는 좀 너무 찐보수의 냄새가 너무 많이 난다. 그런 생각 안 드십니까? 수도권에서 어필하기 힘든 후보 아닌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니, 김문수 장관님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나름 아주 훌륭한 장점을 가지고 계신데 제가 보기에는 중도 확장을 하기에는 별로 그렇게 적절한 후보는 아니지 않을까라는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 전광훈 목사와 너무 친한 후보도 중도 확장을 하기에는 불리합니다. 이재명으로도 중도 확장이 불리하고요. 찐 이재명 파여가지고 이재명의 기름 부음을 받아서 이재명 2세로 출마하는 경우에도 중도 확장은 불가능합니다. 이런 것들, 이걸 극복하는 후보들이 전 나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건 야건. 그래야 제발 좀 덜 싸우고 화합하고 타협하겠다라는 말을 하면서, 이게 제가 옛날에 말하지 않았던 거예요. 헤겔의 변증법 이야기를 했었는데 한번 이쪽으로 쭉 가게 되면 그 다음에는 반대쪽으로 쭉 갑니다. 정과 반이 있고 그러고 나서 다시 이쪽으로 오는 거죠. 정반합이 있어요. 그러니까 선동주의 정치와 강경 일변도의 타협을 모르는 정치인들의 전성시대, 깡패들의 전성시대가 있었다면 그 다음에는 깡패 아닌 사람들에게 좀 기회를 줘야 되지 않겠냐라는 반성도 있지 않겠습니까? 유권자들에게. 깡패 정치, 사기꾼 정치 말고 조금 온건하고 대화와 화합과 타협을 할 수 있는 정치인이 필요하지 않겠나? 라는 국민적인 반성이 저는 이번 대선 국면에서의 시대 정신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기에는 김문수 후보는 너무 극단적인 입장이 아닌가. 이재명 후보도 죄가 너무 크지 않은가. 극단적이기도 하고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뭐 제 생각하고 다를 수는 있는데요. 저는 그런 생각이 바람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